선생님, 말씀해 주신 대로 용천혈도 매일 밤 눌러보고 족삼리도 아침마다 자극하고 합곡혈과 백회혈도 꾸준히 해왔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잠이 깊어졌고 두통도 사라졌어요. 그런데요. 요즘은 자꾸 장을 보러 나가서 내가 뭘 사러 왔더라니 하고 이제 멈추게 돼요. 조금 전 한 이야기도 금방 잊고요. 혹시 기억력을 좀 더 깊이 지킬 수 있는 다른 혈자리는 없을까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사실 이 여정은 몸을 다시 흐르게 하는 것에서 시작되었고, 이제는 마음을, 그리고 뇌 깊숙한 곳을 깨우는 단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영준 박사입니다. 올해 81세. 지난 50년간 재활의학과 자연치유 중심의 치료를 해오며 수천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걸어왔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말합니다. 암 치료는 끝났는데도 몸이 예전 같지 않다. 자주 깜빡하고 깊은 잠이 오지 않는다. 몸은 살아있는데 마음은 따라가지 못한다. 그럴 때마다 저는 몸 전체의 기혈 흐름뿐만 아니라 신경과 장기 사이의 조율, 특히 기억력과 뇌 기능에 관여하는 깊은 에너지 흐름에 주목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발바닥의 용천혈로 아래에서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다리의 족삼리로 면역력을 북돋우고, 손의 합곡혈로 전신 순환을 깨우고, 머리의 백회혈로 뇌의 중심을 자극해왔습니다. 이 네 개의 혈자리는 많은 분들에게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그 회복의 여정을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오늘 소개할 두 개의 혈자리는 어쩌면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뇌 깊은 곳의 안정을 돕는 자리, 정서와 자율신경을 조절하는 핵심 경혈, 면역과 기억력의 회복을 동시에 도와주는 연결점입니다. 바로 팔 안쪽의 내관혈, 내이관우회, 그리고 발목 안쪽 깊숙한 태계혈, 타이시슈엠입니다. 이 두 자리의 자극만으로도 불면이 완화되고 기억력 저하가 늦춰지며 암 치료 이후에 심리적 불안과 체력 저하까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혈자리가 왜 중요한지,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순서로 실천하면 좋은지 하나하나 함께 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당신의 오늘 밤을 더 편안하게 하고 내일 아침을 더 맑게 만드는 작지만 큰 변화가 되길 바랍니다. 사람의 몸은 단순한 장기들의 조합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 감정, 기억, 호흡, 잠, 면역, 이 모든 것이 기혈, 키셰이라는 에너지 순환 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잃고 병에 걸리고 마음이 흔들릴 때 그 시작점은 종종 그 흐름이 막히는 데서 비롯됩니다. 서양 의학은 기억력 감퇴의 원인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뇌혈류 감소, 스트레스 과잉, 수면의 질 저하, 산화 스트레스에 의한 신경세포 손상, 그리고 장기적인 염증 반응. 이 모든 요소는 노화가 아니라 순환과 기능 저하에서 기인합니다. 특히 암의 경우 세포가 잘못 복제되고 면역 시스템이 그것을 인식하고 제거하지 못할 때 암세포는 성장합니다. 즉, 기억력 저하와 암 발생은 서로 다른 질병처럼 보이지만 그 뿌리는 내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지 못하는 상태에 있습니다. 한의학은 이 현상을 좀 더 근본적인 개념으로 해석합니다. 뇌는 수의 수이하임라 불리며 이는 정징의 저장소인 신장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은 결국 신장의 기운, 센치에 의해 뒷받침됩니다. 또한 정서적 안정과 수면, 심장의 리듬은 심장 신과 간, 간의 조화에 의존합니다. 즉, 기억력과 면역력은 내심신의 삼각구조 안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균형을 유지하게 돕는 통로가 바로 경락, 징로입니다. 혈자리는 이 경락의 중요한 출입구입니다. 쉽게 말해 몸의 전기 회로를 따라 전류가 잘 흐르도록 돕는 스위치 같은 존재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정 혈자리는 기혈 순환을 열어주고 장기의 흐름을 도우며 신경계 신호를 보내 몸 전체 자가조절 능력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용천혈은 아래에서 위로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백회혈은 위에서 아래로 긴장을 풀어내며 합곡혈은 좌우의 순환을 조율하고 족삼리는 면역과 생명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합니다. 이러한 조화 속에서 몸은 다시 자신의 리듬을 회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바로 내면의 정서와 뇌 중심부의 안정입니다. 현대인의 스트레스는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끊임없는 정보, 잠들지 못하는 밤, 조급함과 불안, 이 모든 것이 자율신경계의 교란을 만들고 결국 기억력의 왜곡, 면역 시스템의 마비로 이어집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주목하는 두 개의 혈자리, 내관혈과 태계혈은 이 회복의 중심에 있습니다. 내관혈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수면과 기억 회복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 혈자리는 위장과 연결되어 있어 항암 치료 후 나타나는 속 메스꺼움, 소화 불량, 심장 두근거림까지도 완화시켜줍니다. 태계혈은 신장의 기운을 북돋우는 혈자리입니다. 한의학에서 신장은 기억과 생명력의 뿌리입니다. 이 자리를 자극하면 기운이 아래에서부터 올라오고 수분 대사가 조절되며 뇌로 전달되는 에너지가 인정됩니다. 결과적으로 발이 따뜻해지고 수면이 깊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차분히 살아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정리하자면 혈자리는 단순한 지압점이 아닙니다. 몸과 뇌, 감정과 면역을 잇는 통신망의 노드노대입니다. 우리가 매일 조금씩 이 지점을 자극한다는 것은 바로 내 몸이 다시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실천이 쌓이면 어느 날 문득 어제보다 더 또렷하고 덜 피곤하며 밤이 덜 길게 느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내관혈과 태계혈은 그런 변화를 이끌어줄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따뜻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몸을 눌러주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깨우는 3분, 그 여정을 이제 함께 시작해 봅시다.
선생님, 밤만 되면 불안해져요. 자려고 누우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자꾸 그날 있었던 일들이 떠올라서 머릿속이 복잡해져요. 몸은 피곤한데 잠은 안 오고, 그러니 다음 날은 멍하고, 말도 자주 잊어요. 혹시 이럴 때 누를 수 있는 혈자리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은 많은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정신적 피로와 기억력 저하에 대한 호소입니다. 단순히 몸이 아픈 것이 아니라 마음이 계속 쫓기고 생각이 쉬지 못하고 기억이 점점 흐릿해지는 두려움이 그 속에 깔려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 우리가 주목해야 할 혈자리가 있습니다. 바로 내관혈, 내이관구입니다. 이 혈자리는 단순히 팔에 있는 혈이 아닙니다. 심장과 뇌, 위장, 자율신경을 동시에 조절하는 핵심 경혈입니다. 내관혈은 손목 안쪽, 손바닥이 위로 향한 상태에서 손목 주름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약 두 촌 손가락 두 마디 떨어진 곳, 두 개의 힘줄 사이에 위치합니다. 손목을 살짝 굽히면 두드러지게 보이는 그 중간 부분, 손가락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아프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 곳이 바로 내관혈입니다. 이 혈자리를 자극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심장을 안정시켜 가슴 두근거림을 줄이고 자율신경의 흥분 상태를 완화시켜 불안, 공황감, 긴장성 불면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둘째, 위장 경락과 연결되어 있어 항암 치료 후 흔히 나타나는 메스꺼움, 속 불편함, 식욕 저하를 완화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뇌혈류 흐름과 신경 전달을 부드럽게 만들어 결과적으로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 환자 김정애님 74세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대장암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항암 치료를 받고 있던 중 밤이 되면 갑자기 불안해지고 손발이 떨리며 잠이 들지 않는 증상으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치료는 끝났는데 밤마다 가슴이 뛰고 생각이 많아져요. 그리고 아침이면 내가 어제 무슨 얘기를 했는지조차 기억이 안 나요. 그분께 저는 간단한 생활 루틴을 제안드렸습니다. 바로 내관혈 자극 루틴 3분 실천법입니다. 내관혈 자극 방법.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왼손을 손바닥 위로 편 상태에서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손목에서 두 촌 위, 두 힘줄 사이에 내관혈을 찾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약 1분간 천천히 압력을 유지하며 깊게 호흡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시행합니다. 주의할 점, 통증을 유발하지 않을 정도의 강도로 식후 30분 이후 또는 취침 30분 전에 시행. 김정애님은 이 방법을 매일 밤 자기 전에 실천했습니다. 3일 차에는 심장이 조금 덜 뛰는 것 같다고 하셨고 일주일 후에는 처음으로 밤새 깨지 않고 잤다고 전해주셨습니다. 2주가 지나자 식욕이 돌아오고 얼굴빛이 맑아졌으며 무엇보다 요즘은 말하다가 단어가 잘 떠오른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이처럼 내관혈은 기억력 향상뿐 아니라 암 치료 이후에 삶의 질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매우 강력한 자극점입니다. 그 이유는 이 혈자리가 심포경, 신보 증상의 핵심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심포경은 마음의 보호막 역할을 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경락입니다. 이 경락이 안정되면 수면, 소화, 면역, 인지기능까지 함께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정기 충만하면 기억은 흐려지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징은 단순히 체력이나 영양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에너지 균형을 뜻합니다. 그리고 내관혈은 바로 그 균형의 문을 여는 내부의 관문입니다. 하루 2분이면 충분합니다. 매일 밤 손목을 살짝 눌러주기만 해도 당신의 자율신경은 다시 고요를 되찾고 기억의 실마리들이 하나하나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음은 우리 몸의 뿌리이자 기억력의 근본, 신장의 기운을 살리는 태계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내관혈이 마음을 진정시키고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정서의 문이라면, 태계혈은 우리 몸의 깊은 곳, 즉 기억과 생명 에너지의 뿌리인 신장, 신을 지키는 핵심 혈자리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장을 단순히 소변과 수분을 조절하는 기관으로 보지 않습니다. 신장은 생명력의 근원이며 뇌를 유지하는 정징을 저장하는 자리로 여겨집니다. 기억력, 집중력, 의욕, 사고력 모두가 결국 이 신정 신징에서 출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이 흐릿해지고 머리가 자주 멍해지는 이유는 단순히 뇌세포가 늙어서가 아닙니다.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면서 뇌에 충분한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암 치료 이후 손발이 찬 증상, 피로가 쉽게 몰려오는 증상, 기억력 저하와 수면 문제, 이 모든 것에 신장의 약화가 깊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태계혈 자극입니다. 태계혈은 발목 안쪽 복숭아뼈 내과와 아킬레스건 사이에 움푹 파인 곳에 위치한 혈자리입니다. 손가락으로 눌러보면 약간 부드럽고 누를 때 약간의 통증과 동시에 깊은 자극감이 느껴지는 자리입니다. 이 혈자리는 신장경 셴징의 원혈 유안 강추의이자 몸의 기운을 채우고 순환시키는 활력의 샘으로 불립니다. 태계혈을 자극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장의 기운을 보하고 전신 에너지를 회복시킵니다. 뇌로 가는 기혈 공급이 원활해져 기억력과 사고력이 맑아집니다. 손발 냉증, 하체 부종, 이명, 요통, 만성피로 등의 증상이 개선됩니다. 면역 시스템의 회복 속도를 높여 암 치료 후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밤에 손발이 차고 수면이 얕은 분들께 깊은 안정감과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환자들에게 태계혈 자극을 권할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지압이 아닙니다. 당신의 뿌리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 태계혈 자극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편안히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발목 안쪽 복숭아뼈 아래를 살펴봅니다. 내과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 사이 움푹 들어간 자리를 손가락으로 찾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누르며 천천히 원을 그리듯 자극합니다. 한쪽 당 약 1, 2분 깊은 호흡과 함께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시행하며 손이 따뜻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로 족욕 후 태계혈 자극을 하면 혈관이 확장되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태계혈을 자극한 뒤 아랫배와 발끝이 따뜻해졌다고 이야기하고 잠드는 속도가 빨라졌으며 아침에 머리가 덜 멍하고 기억도 선명해졌다고 말합니다. 특히 암 치료 중 신장 기능이 약화된 환자에게 이 자극은 약물 없이도 면역과 기력 회복을 촉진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이 충실하면 뇌는 맑고 정기 넘치면 정신이 흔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태계혈은 바로 그 신의 중심을 자극하는 자리이며 이 자리를 통해 뇌와 마음까지 연결된 회복의 흐름이 다시 시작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것이 단 3분의 시간과 손끝으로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매일 밤 족욕 후 태계혈을 눌러주는 습관, 그것은 단순한 건강 루틴을 넘어 기억을 지키는 일이며 삶의 에너지를 되찾는 일이 되고 스스로를 존중하고 돌보는 깊은 행위가 됩니다. 지금까지 내관혈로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태계혈로 에너지의 뿌리를 살려내며 몸과 기억력, 감정의 균형을 회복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이 두 혈자리를 하루 3분 루틴으로 통합하는 실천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내관혈도 눌러보고 태계혈도 매일 족욕하고 자극해보고 있어요. 각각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한데 혹시 이 두 혈자리를 같이 자극하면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그리고 언제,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혈자리는 서로 연결된 에너지 흐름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따로 자극해도 좋지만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순서로 함께 자극하면 몸은 훨씬 더 강하게 반응하고 회복 속도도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오늘 소개할 방법은 바로 내관혈 필수 태계혈을 결합한 하루 3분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낮 동안 흩어진 에너지를 모아주고 과도하게 자극된 신경계를 안정시키며 기억력 저하, 불면, 면역 저하 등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습관입니다. 1단계 태계혈 자극. 1분 시간 취침 30분 전 족욕 또는 따뜻한 샤워 후 자세 앉은 자세 또는 누운 자세, 발목 안쪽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을 찾습니다.
양손 엄지를 사용해 동시에 눌러도 좋고 한쪽씩 번갈아가며 1분씩 자극해도 됩니다. 원을 그리듯 천천히 회전 자극 또는 5초 누르고 5초 쉬기를 반복합니다. 효과 신장의 기운을 보강, 뇌 에너지 공급 강화, 발끝부터 몸을 따뜻하게 만들며 불면증과 하체 냉증, 기억력 저하 완화. 2단계 내관혈 자극 1분 시간, 태계혈 자극 직후 바로 이어서 자세 손바닥이 위로 향한 상태로 앉거나 누움 손목에서 두 촌 위, 두 힘줄 사이에 내관혈을 찾습니다. 반대 손에 엄지손가락으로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눌러줍니다. 양손 모두 시행하며 한쪽당 약 1분 자극합니다. 깊은 복식 호흡과 함께 자극하면 자율신경 안정에 더 효과적입니다. 효과 긴장된 뇌와 신경계 완화, 심박수 안정, 깊은 수면 유도, 집중력과 정서 안정, 스트레스 해소. 3단계 마무리 호흡 N2 1분 시간 내관혈 자극 후 바로 이어서 눈을 감고 3회 복식 호흡, 손으로 이마, 관자놀이, 귀 뒤쪽을 부드럽게 쓰다듬습니다. 손끝을 모아 심장 위에 얹고 오늘도 잘 쉬었다는 마음으로 감사를 보냅니다. 이 루틴은 단지 몸의 자극이 아닙니다. 뇌와 마음에 지금은 회복의 시간이다 라는 신호를 보내는 의식이자 습관입니다. 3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몸은 그 안에서 에너지의 흐름을 회복하고 신경계를 정리하며 면역과 기억력 회복을 동시에 시작합니다. 주의사항 N팁 공복 시나 식후. 직후는 피해주세요. 가장 좋은 시간은 취침 30분 60분 전, 족욕 후입니다. 자극 시 무리하게 강한 압력은 금물, 시원하고 편안한 느낌 이 기준입니다. 족욕 시 생강, 구기자, 소금 등을 함께 사용하면 하체 혈류 촉진, 플러스 땀 배출, 플러스 신장 기능 강화에 더 도움이 됩니다. 날씨가 너무 추운 날에는 전기 찜질기나 따뜻한 수건을 함께 사용해도 좋습니다. 환자 사례. 이문자님 76세 항암 치료 이후 기억력 저하와 극심한 불면으로 고통받던 이문자님은 처음에는 혈자리를 믿지 않으셨지만 딸의 권유로 매일 3분 루틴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2주 후 잠드는 시간이 단축되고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으며 오전에 책을 다시 읽고 싶어지는 욕구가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나로 돌아온 것 같아요. 이 한마디가 모든 답을 대신해 주었습니다. 우리 몸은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회복하는지, 언제 쉬어야 하는지, 어디서 에너지를 다시 불러올 수 있는지. 다만 그 회복의 문을 열어주는 손끝의 자극이 필요할 뿐입니다. 내관혈과 태계혈, 하나는 마음을 다스리고 다른 하나는 몸의 뿌리를 살립니다.
이 두 지점을 하루 3분만 투자해서 자극하는 습관, 그것이 기억을 지키고 생명력을 다시 세우는 가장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한마디를 전하며 이 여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루 단 3분이라는 작은 시간 속에서 몸과 마음, 기억과 면역, 그리고 삶의 중심까지 회복할 수 있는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용천혈로 발바닥 깊은 곳에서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족삼리로 면역의 뿌리를 단단히 다졌습니다. 합곡혈과 백회혈을 통해 뇌로 향하는 흐름을 열고 내관혈과 태계혈로 신경계와 신장의 균형을 되찾았습니다. 이 6개의 혈자리는 단순한 지압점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당신의 몸이 다시 말하고 다시 숨쉬고 다시 기억하는 통로입니다. 기억력은 나이가 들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쌓인 피로와 흐트러진 리듬 속에서 잊혀질 뿐입니다. 그렇기에 매일 밤 조용한 공간에서 손끝으로 내관혈을 누르고 발목의 태계혈을 따뜻하게 감싸며 다시 내 안의 흐름을 느껴보는 것. 그것이 기억을 지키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바쁜 하루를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 단 3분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드는 것, 그 3분이 모이면 당신의 뇌는 맑아지고 마음은 평온해지며 면역력은 천천히 살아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어제보다 오늘이 덜 흐릿하다. 잠에서 깼는데 몸이 무겁지 않다. 말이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이런 변화가 당신의 하루 속에 스며들 것입니다. 이제 시작해보세요. 내관혈 1분, 태계혈 1분, 호흡과 이완 1분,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3분이 당신의 기억을 지키고 당신의 건강을 회복시키며 당신의 삶에 다시 따뜻한 흐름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부모님과 조부모님, 친구와 이웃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기억이 조금 더 또렷해지고 누군가의 밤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데 당신의 한 번의 나눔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손끝은 회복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그저 우리가 다시 조용히 들어주고 부드럽게 만져줄 시간만 필요할 뿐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평온하고 또렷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